하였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비밀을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자 합니다. 참으로 중요한 이야기니까 귀 있는 자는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여기서 신앙을 하실 때에 많은 이들이 그 제명을, 제명을 두려워하고 있는 줄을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제명당한 자, 그리고 생활 환경이 어려워서 신앙을 내려놓은 자, 그리고 이만희의 교리가 맞지 않아서 신앙을 포기한 자들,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를 들어서 역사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중에 혹시 이런 분이 계시다면은 두려워하시지 마시고 물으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기, 제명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을 보십시오. 더욱더 떳떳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저번 시간을 이어서 계시록 삼 장 십이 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삼 장 십이 절을 할 것이냐, 계시록 이십일 장을 할 것이냐 고민을 하였는데 두 가지 다 똑같은 내용이라서 오늘은 계시록 이십일 장부터 하겠습니다. 신천지의 의원은, 어원은 계시록 이십일 장 새하늘 새 땅에서 가지고 온 것이 맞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하늘에서부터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임하는 것도 맞습니다. 그럼으로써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없다고 하였습니다. 비로소 하나님은 그 백성과 함께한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는 초등학생한테 이 글을 주어도, 주어서 읽으라 해도 다 읽을 수 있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 여기에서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한 번도 이 말씀을 이만희한테 들은 적이 없을 것입니다. 왜? 그 자는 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잘 아시겠지요? 이 역사는 신천지 새하늘 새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하나님을 만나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모두가 다 죽습니다. 이만희는 여러분들을 죽음으로 인도하는 사단마귀 사망의 주관자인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만나시기 전에 우리는 어떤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됩니까? 예? 죄사함의 문제가 해결이 돼야 돼요. 그런데 사단 마귀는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한 번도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하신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들은 눈을 떴을 때 그곳이 어딜까요? 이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
그곳이 어딜까요? 바로 유황불못 지옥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이 죄사함의 문제는 어떻게 해서 해결이 돼야 될까요? 뭐 흔히들 하죠. 히브리서 팔 장에 하나님의 법을 생각해 마음에 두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죠. 여러분, 지금은 그 글이 글로 남아있는 시대가 아닙니다. 이 글이 실상으로 나타나는 시대입니다. 자, 제 문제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이 문제 해결 안 되면은 여러분들 신앙인들의 최대 소망인 천국과 영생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저희들은 이 문제, 이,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를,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귀 있는 자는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삼 장 십이 절, 그죠? 예수님 이기는 그에게 예수님도 하나님도 천국도 함께한다고 했죠. 이 역시 계시록 이십일 장과 똑같은 내용입니다. 이 죄 문제가 해결하지 않는 자에게는 절대로 예수님도 하나님도 천국도 올 수가 없습니다. 사단마귀 이만희는 이 내 물음에 답하기 바란다. 이 여러 이 수많은 성도들의 생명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제 놓아주어라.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 네가 정녕 이 사람들을 다 죽일 것이냐? 어? 이 문제에 답을 해라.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물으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요. 제명을, 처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런 자를 들어서 쓰신다고 오래전 저희들이 양육받을 때부터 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거 들어보셨습니까? 여러분, 용기를 가지시고 모르면 물으시기 바랍니다. 물어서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깨달으셔야 천국에 갈 수 있고 여러분들이 소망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똑똑하십시오.